안녕하세요. 호국당 안보살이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게 된 것은 얼마 안 있으면 이월달이에요. 벌써 정월달이 다 갔네요. 이월달에 꼭 방생을 하셔야 될 분들이 있어요. 다들 다 아시겠지만 아, 무오생들, 또 말띠들, 또 무진생에 나는 용띠, 용띠라, 또 무자생에 나는 쥐띠, 무신생에도 나는 잔나비띠들은 이월은 꼭 방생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 이월에는 아, 모든 만물이 다 이렇게 생명력을 갖고 일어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자 들어가는 아, 이렇게 생년월일을 갖고 계신 분들은 그때 가서 물을 주듯이 방생을 하고 나면 좋아요. 고기 방생을 하시지 말고 기왕이면 방생하실 거라면 먹이 방생을 하세요. 그러면은 아마도 방생을 하고 나면은 이월 금음이 될까 하면 삼월 초승이 될까 모르긴 몰라도 반가운 소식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잠깐 인사드리게 됐거든요. 이렇게 방생하고 나서 또 좋은 일은 어떤 게 좋은 일이 있느냐? 어, 지금 직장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방생을 곧 하고 난 후에 직장에서는 분명히 어떤 연락이 오도, 와도 반가운 소식이 올 거라 그러고 말씀을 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